어떤가요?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요? 섀도우 팔레트로 이렇게 음영을 주셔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훨씬 더 눈매가 깊어지고 눈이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 것 같아요.
색이 뛰어난 포켓 팔레트였습니다. 안녕!
포켓 팔레트? 포켓 팔.
다 발색한 사진 같은 거 이제 국물에다가 올려놓을 거예요. 이거 계속 사고 싶고 그래서 그냥 샀어요. <laughs> 까서 보여드릴 건데 까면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이거 뭐 사브레? 완, 완벽한 포장이 돼 있고 이렇게 까면은 짜잔! 아, 이거가 진짜 너무 느낌이죠. 너무 딱 봐도 가벼운 느낌은 아니고 펄, 무펄이랑 펄이 섞여져 있단 말이에요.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완전 이렇게 탁 붙일 때 완전 이제 기운 그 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이제 되게 많은 걸 모아둔, 어, 필요한 색상들을 모아둔 그런 팔레트라고. 요즘 결혼하시는 분 이번에 나온 포켓 팔레트 블루밍 되어 있어요. 색깔 정말 예쁘지 않아요? 딱 봄여름 지금 으로 눈 중앙에 바르고 경계선으로 언더 삼각존에 발라 이쁜 눈매를 연출. 뒷부분을 사용해서 센 언니로 변신해볼게요. 쉐딩으로 사용해도 좋아요. 뒷부분과 삼각존에 음영을 줍니다. 포켓 팔레트에서 뿌리를 빼주고 여러분, 모든 남자들을 홀릴 준비 되셨나요? 내일 수업 기대할게요. 안녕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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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여기가 잘라 잘라보면 진짜 이상해. 살짝 잘라보면 돼. 근데 안 잘라. 안 잘라. 그러니까.
가격이 안 나와있어. 가격!
누나도 방송하고 있어, 나. 근데 괜찮아. 아무도 안 들어왔어. 괜찮아. <laughs>
나 해볼래. 개설려서.
음,
<laughs> 아무도 안 들어와, 어떡해.
음, 음, 읽고 나면 눈물 나. 왜? 으아.
I sorry. 하이요.
아, 진짜.
미래.
삼만 칠천칠백.
응? 왜?
왜? Why? 아이, 엣지 팔레트 사고 싶은데.
뭐?
야, 그냥 엄마 생신 때 하필 이런 거 사주지 말고 엄마 선물 필요 없으니까 집 청소 열심히 해놓을까? 그게 낫겠지?
알아서 해.
사실 누나 사고 싶은 섀도우가 있거든. 그, 사실 이 얼굴이면 누나 화장을 해야 돼. 그치?
하든 안 하든 결과는 똑같은데.
지랄마. 아잉. 야, 기회와.
아이.
만약에 아빠한테 생일 선물로 아빠, 나, 나 만약에 아빠 나, 나 그냥 크리스마스로 만 원 줘 이러면은 내가, 내가 이제 이만 원이 생긴단 말이야?
응. 응.
뭐 하냐고.
왜 안 해?
뭐해?
해.
이만 원이 생긴단 말이야?
응.
그럼 친구가 만 원 이하로 저걸 사준대.
응.
뭐였더라? 저거 뭐였더라? 만 원 이하로 저걸 사준대. 섀도우를 친구한테.
응.
그러면 내 삼만 원이 생기잖아.
응.
근데 더블유랩 그 포켓 팔레트 엣지가 지금 이만 칠천칠백 원이란 말이야.
응.
그러면 친구가 만 원까지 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그렇게 산다고 해도 아니다, 됐다. 야씨 뭐야.
누나 왜 이렇게 못해?
나 지금 집중을 못했어. 그래서
누나 그거 알아? 이거 녹화 중인데 유튜브에 올릴 거야.
아, 올리지 마.
어, 왜?
내 목소리 나오잖아. 짜증나.
그냥 방송할 때도 하면 안 돼. 방송 이거 다시 보기 같은 거 다 가능해. 어, 오렌 옵티머스 프라임. 아, 진짜 말이 아니다. 근데, 아,
포켓 팔레트
아, 나 너무 못한 것 같아.
이미지.
아, 점프가 뭐 통이 되네.
친구한테 보내줘야지.
가라! 모글리 몬스터! 누나, 지금 이 카톡으로도 다 뜨고 있다. 이거 탈도. 응! 와, 와, 점프 못한 거, 아, 점프 못한 쩌네. 아! 아! 와우.
간신히 살았고요.
와우! 유턴, 유턴, 유턴 골.
누나 할래. 아, 누나 운동해야 되는데 미친. 이거 살쪄가지고 막 뚱땡이 되는 거 아니야?
뚜뚜뚜뚜, 다다다다다다다다.
어이? <laughs>
이거 뭐야? 누나?
내가 아니.
아, 누나가 했지, 누나가 하는 건데. 누나 아니면 누가 알아?
와.
나도.
야, 이게 고장. 아, 테일즈런너 고장아.
아, 이거 블럭 캐리지? 아닌가?
엄마한테 방송한다고 해줄 거야.
네?
원래 이런 거 누나, 누나 허락받고 해야지. 누나도 아, 여기 있는데.
네?
빨리 꺼.
근데 아까 말했어. 누나한테.
어쨌든 엄마한테 얘기했어? 원래 이런 거 하려면 엄마한테도 얘기해야 되는 거야.
안 해도 돼.
뭘 안 해도 돼. 해야 돼.
뭔 소리야. 이거, 이거 원래 방송은 나이 제한이 있지만, 아이디가, 아이디가 만약 그, 나이가, 나이 제한에서 그 나이가 되면, 그건 모르지.
해야 돼. 응. 근데 엄마, 엄마 이런 거 찍는 거 좋아했어? 그러면 모르잖아. 그럼 허락 맡아야지. 빨리 허락 맡아봐, 지금.
왜?
아, 허락 맡아보라고 왜가 아니라. 아니, 뭐 된다면 계속 찍어도 되는 거고, 빨리 허락 맡아봐.
어, 그럴 거야.